문서운 같은 게 들어오는 운이에요.
아,
그래서 말띠들은 내년에 좀 이사를 가도 어, 집을 줄여서 가는 게 아니라 좋은 터로 가고, 아 이거 투자 목적으로 가서 어, 좁은 집을 간다면 투자 목적으로 가서 거기 갔다가 어 요거 이렇게 남겨야겠다.
음, 음, 네네.
그게 이제 나중에 이루어지는 거고.
어,
깔깔마녀가 돌아왔습니다. 깔깔마녀 민선생. 여기는 어디? 세이홈.
유화당입니다.
예, 오늘은 강남점에 있습니다.
음,
여러분 강남으로 오세요. 네, 친구 따라 강남 간다. 친구 따라 유화당 간다. 네, 어서 오십시오, 여러분.
오늘 주제는 이제 저번에 선생님이 갑진년에 대박나는 띠를 뽑아주셨잖아요.
네.
근데 이분들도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을 <laughs> 오늘 봐주실 분들은 말띠분들의 갑진년 운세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
음, 궁금하면 오백 원. <laughs> 음, 갑진년 운세부터, 음, 갑진년 내년 운세.
네네. 그래서 이분, 네. 그래서 이분들 좀 알아보기 앞서가지고 좀 어떤 특징을 갖고 살아오신 분들이 많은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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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말띠분들이 남자분들, 여자분들 통틀어서 사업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음,
사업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굴곡이 좀 많거든요.
굴곡이요?
예, 굴곡이 많은데 좀 늦게 성공하시는 분들이 많죠. 어, 늦게.
아,
그래서 사십 대까지는 좀 고생을 하세요.
음,
사십 대까지는 고생을 하고, 반면 이게 남자, 남자 말띠야.
음, 음, 네.
사십 대까지는 고생을 하고, 여자 말띠들은 일찍 자수성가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일찍이요?
예, 그리고 어, 사업이 아닌 전문직으로 갔을 때는 여자 말띠들은 일찍 승승장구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어, 음,
예, 전문직이나 뭐 나랏밥이나 이런 쪽으로.
음, 네.
어, 그래서 이제 남자 말띠들은 젊었을 때, 어, 뭐 부모님, 부모님 덕이 없어.
어, 아, 이분들이,
음, 음, 부모님 덕이 없어서 물려받는 재산으로 뭐 이제 뭐 사업을 하거나 이게 아니고 자수성가를 해야 되는데, 자수성가하려고 못 빠지게 나, 나 없는 뭐 알지?
음, 음, 네.
그 못 빠지게 일을 해도 아, 이게 안 되고 빚만 늘어났다가 막 이제 또 좀 뭘 다시 시작하려고 해서 잘 되다가도 그게 안 되고, 그거를 젊은 시절에 많이 겪어요.
아,
하지만 다시 이제 동이 트기 시작하면서 잘 되는 거는 사십 대 후반이 지나면서 사업이 점점 빨리 빛의 속도로 일어날 수 있어요.
아, 음, 음, 빛의 속도로.
빛의 속도로.
오,
<laughs> 로켓 발사처럼.
네네네네.
응. 그래서 말띠분들은 재물운이 있으신 분들이 많아요.
음,
근데 나쁜 건 말해, 말했잖아.
음,
맞아요. <laughs> 그래갖고 이제 말띠분들은 그게 있어. 사람이 있을 때와 없을 때의 차이가 있잖아요.
네네.
없을 때는 그냥 좀 수그러들고 뭐 딴 생각도 안 하고 그러지만 남자분들은 좀 있기 시작하면 대감짓을 많이 하려고 그래요.
음. 아, 음.
한량짓을. 응. 근데 여자분들은 그 반대예요.
반대요.
음, 여자분들은 욕심이 많아져갖고 더 승승장구하고 싶고 더 사업을 더 확장하고 싶고 막 그래서 더 노력을 하게 돼요.
음, 음,
나이를 먹을수록. 그래서 점점 다재다능하게 되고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음.
재력을 더 키우게 되고 문서운이 많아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음,
근데 갑진년에, 갑진년에 이제 어, 되게 힘들어요.
네.
말띠들이.
아, 그래요?
예, 말띠들이 힘든 가운데서도 다시 이제 일어나, 일어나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는데 그에 반대로 여자분들은 일어나는데 남자분들은 잘 못 일어나서 어, 구해줘야 되는 사람들이 필요해.
음, 음.
예.
아, 구, 구해줘야 되는 사람이요?
구해줘야 되는 사람들이 뭐겠어요? 귀인.
귀인.
귀인이나 아니면 동업자나 이런 분들이 생겨야 되겠죠.
아, 아,
왜? 말띠들이 좀 살아남기 힘들어서 아, 내가 죽어야지, 내가 죽어야지 막 이럴 정도로 힘들거든.
음.
막 그거 있잖아. 도깨비에서 나오잖아. 난 파멸, 파멸이야 막 그러잖아.
네네네.
어, 그때 난 파산이야 막 이 지랄 할 수 있어. 아니 지랄이래.
아, <laughs> 네.
<laughs> 이럴 수 있어. 어, 어. 그래갖고 그 정도까지 내가 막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거야. 그래갖고 말띠들이 조금 갑진년에 힘들어요.
음, 힘들다.
음, 힘들기 때문에 금전 나, 어, 들어오는 금전은 없는데 나갈 금전이 되게 많아.
아, 음, 음,
그리고 이제 부모님들 우환이 되게 많고, 어, 우환이라는 건 아프시거나 이제 좀 이럴 수 있는 운이 조금 있고, 그리고 이제 집안이 조금 어 뭐라 그럴까, 사이들이 안 좋을 수 있는 집안의 우환 그런 것들이 이제 생길 수가 있어요.
음. 아, 음, 아,
그리고 여자분 말띠들은 내년에 시험이 있거나 뭐 내년에 승진을 바라보거나 내년에 문서를 바라보거나 하는 종이가 들어오는 운이에요. 음.
음.
도장 꽝 하는 운이에요. 음.
문서운이라고 봐도 될까요, 그러면은?
그게 문서운이 뭐야? 못 알아들어?
<laughs> 네, 그럼요.
뭔 말인지 알지? 응, 응, 응. 문서운 같은 게 들어오는 운이에요.
아,
그래서 말띠들은 내년에 좀 이사를 가도 어, 집을 줄여서 가는 게 아니라 좋은 터로 가고, 아 이거 투자 목적으로 가서 어, 좁은 집을 간다면 투자 목적으로 가서 거기 갔다가 어 요거 이렇게 남겨야겠다.
음, 음, 네네.
그게 이제 나중에 이루어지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문서운이 좋은 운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문서를 이제 잘 고르면 되죠.
아, 음.
하지만 근데 뭐 역술이고 뭐고 하면 뭐 북쪽은 보지 마라, 남쪽이 뭐 어쩌고 막 그러잖아.
음. 네네.
근데 이제 동쪽, 동쪽이라고 나오네.
동쪽이요?
막혔다고. 동쪽의 문서는 보지 마세요.
어.
어, 동쪽의 문서는 보지 마. 동동구리구리구리구리.
조심해야 된다.
동장, 동쪽의 문서만 잘 안 건드리면 되고, 북쪽이나 물가 근처의 문서를 건드리면 굉장히 좋아요.
음. 좋다.
예, 예.
오.
물가 근처라는 것은, 어, 물가 근처는 뭐, 음, 물 있으면 되지 뭐.
네. 음. <laughs>
저기 물 있으면 되지 뭐. 그, 그런 거야.
네.
그리고 건강이 안 좋을 수 있어요.
아. 건, 아.
남자, 남자 말띠. 응. 그래서 남자 말띠들은 어, 오장육부에서 간과 폐, 이제 그런 쪽을 좀 조심을 해야 돼요.
음.
특히 간, 간, 위, 간, 위, 간, 폐장 있잖아요.
음. 음. 네네.
그랬더니 간, 폐 이렇게 있으면 폐는 나중에 나이 많이 들어서 안 좋은데 위, 간은 젊을 때부터 안 좋아요.
음.
네, 음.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 말띠들이 정력이 좋아.
아, <laughs> 그런가요?
여자건 남자건 아 하루에 열 번도 그냥 그냥 그래. 말띠들이 짱이라니까.
힘이 좀 넘치는 분들이네요, 그러면은.
어, 나도 말띠 만나고 싶다. 어. 김 피디님 무슨 띠야?
저는 범띠입니다.
가.
<laughs>
촬영 끝났으면 가.
알겠습니다.
어, 끝났어?
네, 오늘 주제는 여기까지 하고 <laughs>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빨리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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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늘 말씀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